후. 저기 있다. 저장 못해. 나 안 했는데. 아씨. 아, 잘 익은 핫도그빵. 저기 저장하는 게 저기 보이죠? 저장 못해? 아씨. 저기 있다. 볼카 드래곤이다. 화염의 드래곤이구나. 오씨. 흉악한 염룡 볼카드래곤. 오, 야, 멋있다.
準備はいいか。
빠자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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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자오. 오! 브레스를 써? 짜오! 도망가! 이렇게 피했죠. 이러고 중력파 한번 발사하고 총, 총, 총 하고 옆에서 빠자오! 오, 야, 야, 오, 야, 으. 이럴 때 먹으라고 있는 햄버거, 아, 핫도그빵 한 개씩 먹이고 힐 허브 한 개 먹겠습니다. 하자! 오, 미안해, 미안해. 오, 뭐야, 뭐야, 뭐 쓰려고. 브레스. 하지만 뒤에서 이렇게 똥침을 내주면 되죠. 아, 패턴은 굉장히 단순해요. 그렇게 어렵게 깰 것 같지 않아요. 가자! 오, 각성, 각성, 각성? 각성 아니야? 아, 아니야? 뭐야, 뭐야, 뭐야. 2페이즈. 오, 드래곤 피어. 오오오오, 메테오, 메테오. 야, 너 되게 잘생겼는데 별로 생각보다 강하진 않네. 데미지 잘 나오죠? 뭐야, 이거? 스킬! 스킬! 오, 쓰러졌죠? 이때 후드려 패면 됩니다. 하고, 파워, 파워. 후드려 패기. 네. 맞아! 오! 또 뭐야, 또 메테오, 메테오. 도망가서 대포 소환하고, 오오오오오! 야야야, 데미지 너무 센데? 오! 오씨. 힐 드랍 한번 먹고, 롤랑은 heal up 하나 추가로 먹고. 오, 얘 데미지 센데? 그래도 패턴이 단순하죠? 되게 쉽게 잡을 것 같습니다. 야, 수속성 마법 좀 써봐, 에반. 워터 볼 있는 게 너밖에 없어.
맞아요! <clears throat> 내가 갖고 있는 총이 워터 속성인데 수속성. 오호! 오! 오! 오씨. Meteor로 써. 레벨 20인데 20 딱 되는데 지금 meteor 쓰는 적이 등장했죠. 스킬! 스킬! 연속 스킬 3번. 오, 야, 꼬리에 있으면 데미지 받는구나. 죽어, 죽어! 죽어! 야, 죽어라! 대 파워! 잡았죠? 아, 잡았죠? 깔끔하게 레벨업하고 레어 아이템이다. 볼카드래곤의 뿔을 손에 넣었다.
すごいや。
볼카드래곤의 뿔 정말 훌륭하네. 멜드라 할멈한테 주는 게 아까울 정도야.